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중둔근과 힙업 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중에서 우리가 이제 힙업 운동이라는 것들은 사실 뭐 남녀노소 대부분 다 뭐 up되고 탄력된 힙은 다 원하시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달콤하게 들리는 것이 사실인데요. 대부분 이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여성분들이시죠. 힙업 밴드를 무릎 사이에 차고 그리고 이제 중둔근 발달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사실 무릎을 모으시고 앉는 자세나 X자 다리 형태를 띠고 계신 여성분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분들보다 훨씬 더 많고요. 남자들의 경우는 좀 반대죠. 이제 골반 넓이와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렇게 X자 다리를 띠는 다리를 이제 대퇴골이 내회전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퇴골이 내회전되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대퇴골을 내회전시키는 근육 복합체 중에 중둔근이 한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기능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중둔근이 이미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 대둔근과 햄스트링의 발달이 아닌 중둔근의 발달을 조금 더 선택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옳으냐라는 거죠. 사실 대부분 이제 피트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상업주의와 영합을 해서 이제 뭐 엉덩이의 모양이 훌륭하신 모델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차용을 해서 이제 불특정 다수에게 사실 필요가 없을지도 모를 운동들과 운동기구를 팔아서 이익을 내는데 이제 혈안이 돼 있고요. 그러다 보니 중둔근과 대퇴근막장근, 그리고 외측광근과 IT밴드 쪽에 사용률과 발달이 두드러지는 X자 다리를 가지신 여성분들마저도 밴드를 사용해서 소위 힙업 운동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 거죠. Hip thrust와 glute bridge. 사실 이 밴드를 메고 하는 엉덩이 운동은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이제 반대의 기능 상태, 그러니까 후방경사의 기능 상태라고 하죠. 이제 대둔근이나 이제 심부 외회전근, 햄스트링이나 이제 내측광근 같은 근육들이 일을 잘하는 기능 상태를 지닌 사람에게 중둔근과 대퇴근막장근의 운동은 밸런스를 찾아주는데 아주 적합한 운동입니다. 그러나 이제 대부분의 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이 운동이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운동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특히나 그것이 여성분이라면 제 대답은 아니다에 가까운 거죠. 중둔근은 물론 약화되어 있습니다. 약화되어 있지만 중둔근도 약화되어 있지만 대둔근이나 햄스트링 같은 고관절을 펴주는 고관절 신전근은 더 약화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이러신 분들이 중둔근 운동을 했을 때 이제 무릎 통증이나 혹은 이제 산부분들께서 출산 이후에 고관절이 뽑히는 듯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것은 전혀 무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직접적 영향을 끼치고 관련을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짧은 영상이었는데 이제 뭐 힙업 밴드에 대해서 잘 개념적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결론을 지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밴드를 쓰는 것은 아주 좋으나 이제 자신의 고관절의 기능 상태, 즉 고관절이 내회전 성향을 더 띠는 기능 상태라면 밴드보다는 짐 볼이나 필라테스 링 같은 것을 끼고 내전근과 햄스트링을 적극 동원하여 대둔근 발달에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기능 상태와 up된 힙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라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